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K-Dash입니다. 마블 퓨처파이트 이번 영상은 로키 리뷰 영상입니다. 이 로키라는 캐릭터가 한때는 로키 퓨처파이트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이 대세인 캐릭터였는데, 이 업데이트, 그러니까 달마다 퓨처파이트라는 게임이 업데이트가 되잖아요. 업데이트가 계속 달마다 진행이 되면서 새로운 캐릭터가 나오고, 그리고 이전에 로키가 한창 활약을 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이게 모든 캐릭터가 다 티어 2 패시브가 있지는 않았어요. 근데 업데이트가 달마다 되면서 티어 2를 모든 캐릭터가 달고 나니까 그에 맞춰서 더 좋은 캐릭터도 생겨나고, 그러면서 점점 뒤로 로키가 한때의 명성에 비해서 뒤로 밀린 모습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봐도 그렇게 캐릭터 자체가 나쁘진 않아요. 지금 봐도 괜찮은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얘 큰 쓰임새 중에 하나가 지금 보게 되면은 이 월드보스 중에서 이게 나중에 리뷰 진행하면서 설명을 하게 될 건데, 여기 슈퍼자이언트 월드모스 얼티밋에서 슈퍼자이언트가 보게 되면은 소환수가 아닌 영웅에게 공격받을 경우 피해량 80% 감소. 요 패시브가 있어서 다른 캐릭터로는 웬만해서 딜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 로키 하나로도 클리어가 가능하다는 거, 티어 1으로도요. 일단은 서두에 먼저 밝혀놓고 시작을 하겠고요. 일단 저는 로키를 그렇게 엄청나게 크게 많이 성장을 시켜놓지는 않았어요. 일단 티어 2도 아니고, 이게 보게 되면 성장 점수도 순위권 외죠. 지금도 티어 2가 아니고 티어 1이고요. 스킬 강화도나 이런 거 보면은 강화를 좀 해놓긴 했는데 티어 2를 안 해서 그런가 순위권 외네요. 그리고 에너지 공격력을 보면은 제가 좀 높게 나온 것 같은데, 이거는 로키 자체가 좀 높은 것 같아요. 에너지 공격력 자체가 높은 것 같고, 그리고 영상 찍는 지금 시점에서 인피니티 타노스가 나오는 날이라 모공 10% 증가 요거도 있기 때문에 요거 좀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상세 정보를 보게 되면은 웬만큼 맞춰놓긴 맞춰놨네요. 로키도 제가 초보 때 이후로 거의 그러니까 스펙이나 이런 거를 만져놓진 않았던 캐릭터인데, 그래도 대충 국색은 다 맞춰놨고요. 그리고 장비에서는 여기도 구색은 다 맞춰놨네요.
<laughs> 우루 증폭까지 해놓은 거 보니까 구색은 다 맞춰놓은 거 같고, 못 끼워놨나 볼까? 끼워놓을 거는 다 끼워놨는데? 오케이, 끼워놓을 건 다 끼워놨고, 그리고 스킬도 이거 솔직히 얘 로키 스킬 중에서는 딱히 레벨업을 시켜줄 만한 스킬이 저거 5번 심리전 요거 말고는 없거든요. 요게 레벨을 6까지 파워업을 하게 되면은 95%, 이게 퍼센테이지로 올라가기 때문에 요거는 필히 업을 시켜줘야 되는데, 나머지 스킬들은 그냥 퍼센테이지로 올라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다지 올릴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패시브도 그렇게 특별할 게 없는데, 요게 로키가 왜 애공이 높은가 했더니 패시브에 요게 있어서 그런가 보네. 요거 때문에 애공이 좀 높은가 봐요. 애공의 5%니까. 그리고 얘는 티어 2를 업하게 되면은 스킬, 그러니까 데미지가 늘어나네요. 냉기 피해량 45%에다 스킬 피해량 올라가고, 그리고 소환수 능력 올라가고, 특별할 건 없고 데미지가 퍼센테이지 대비해서 많이 올라간다 라는 거고, 그리고 리더 스킬은 정신저항력 50%인데 지금 현 퓨처파이트에서 정신이라는 그러니까 정신을 쓰는 캐릭터 중에 그렇게 강캐가 없기 때문에 그다지 지금은 그렇게 쓸모가 있진 않은데, 나중에 정신 스킬을 좀 강캐가 나오면은 쓸모가 있을지도 모르겠죠? 근데 지금은 그렇게 쓸모가 있진 않다 라는 거고, 그리고 이 손은 그냥 이때 공격력 세트로 맞춰놨는데 지금도 매눈이랑 분노한 헐크임, 오버드라이브 요 세 개가 계속 쓰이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요거를 쓰고 있고요. 그리고 특수 장비는 얘는 <laughs> 이것도 초보 때 맞춰놓은 건데, 얘가 약간 컨셉이 정신 피해잖아요. 그 영화에서 그때 내가 영화 보고 그러니까 퓨처파이트를 했던 때라 가지고 로키가 좀 정신 그런 거를 좀 쓸 것 같아서 정신 피해 상승 요거 특장을 맞춰놨는데, 로키는 정신 피해가 없죠. 다 냉기 아니면 에너지. 그렇기 때문에 얘는 냉기 관련 특장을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냉기에다가 그래, 이거 정신 피해가 아니라 내가 무적을 보고 했나? 아무튼 이거 둘 중에 하나를 보고 했던 것 같아. 그 특장은 이렇게 맞춰놨고, 그리고 유니폼도 맞춰놨는데, 로키 유니폼은 이거 레이디 로키 이거 하나밖에 없죠. 그러니까 저는 원래 이거 그 레이디 로키 유니폼 룩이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아서 사고 싶진 않았는데, 이때 내가 처음 했을 때 당시에는 요게 거의 뭐 필수라 가지고 끼웠는데 뭐 그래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유니폼 착용 효과 이거를 쓰게 되면은 셉터볼트 스킬의 동결 효과 부여가 있기 때문에 이게 월드보스 동결 효과나 이런 게 월드보스에 쓰이지 않더라도 스테이지나 진행할 때 이게 쏠쏠하거든요. 셉터볼트 요거 1번 스킬 요게 그니까 빔 있잖아. 요거를 쓰게 되면은 적이 얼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 있는 거랑 없는 거랑 그래도 느낌이 다르더라. 느낌이 다르더라고. 그리고 유니폼을 사게 되면 그래도 능력치도 많이 올라가니까. 자, 그럼 스킬 미리 보기로, 아, 잠깐, 이거 스킬 미리 보기로 보기 전에 내가 아까 말한 거에 있어가지고 심리전 요거만 up하라 그랬었는데, 요거 에너지 배리어 요것도 up해야 돼요. 이거를 까먹고 있었네. 요거 3번 스킬도, 3번 스킬이랑 5번 스킬 요거는 필히 풀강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3번 요거는 배리어가 8히트 끝까지 올리게 되면은 8히트 수의 피해를 가드가 8초 정도 지속이 되기 때문에 로키의 무한 배리어의 시작이자 시작이라서 요거는 up을 하지 않으면은 로키의 생존력에 그만큼 데미지가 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3번이랑 5번 스킬은 필히 풀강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미리 보기로 한번 보고 지나가도록 해보죠. 로키는 사실 뭐 별거 없어요. 보게 되면 일단 여기에 평타고, 일단 3번으로 배리어 소환해준 다음에 5번으로 분신 딱 소환해주면은 이렇게 분신 딜이 워낙에 좋아가지고 얘네들이 또 알아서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배리어 해주고 5번으로 분신 소환해준 다음에 그냥 이렇게 무빙으로 계속 도망치면 됩니다. 도망치면은 분신이 알아서 다 처리를 해준다는 거. 도망 다니다가 조금 기회 엿봐서 1번 정도, 1번 셉터볼트 아니면은 진짜 여유가 있다 그러면 4번, 진짜 여유가 너무나 많다 그러면 이제 2번, 요 정도? 요 정도 콤보로 해주면은 될 것 같아요. 평상에 통상적으로는 이렇게 심리전 여기 분신 소환해줘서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돌아다니다가 요거 그냥 계속 반복 해주고 1번 정도 해주고, 정말 많이 남는다 싶으면 2번이랑 4번 요거 반복 해주면은 됩니다. 그만큼 로키가 다루기도 쉽고 성능도 발군이라서 예전에는 또 많이 썼다는 거. 자, 그러면은 스토리 자사 한번 해보도록 해볼게요. 가보죠.
로키가 사실 분신이라는 게 한 곳, 지금 분신 소환하는 게 따라다니는 게 아니라 한 곳에 말뚝으로 박혀서 딜을 하는 거라서 그렇게 자사에 적합한 캐릭은 아닌데, 예전에 쓸 때는 로키 말고 그렇게 자사를 돌만한 캐릭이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썼던 건데, 지금 자사를 돌라고 해보니까, 그러니까 캐릭터들이 많이 나온 시점에서 보니까 그렇게 자사에 적합한 캐릭은 아니네요. 그래도 한 50초 대는 끊을 것 같은데, 50초 대는 끊을 것 같거든? 아예 50초 더 나오려나? 55초? 과연? 아, 야, 1분. 아, 좀 오래 걸리긴 했네요. 말씀드린 것처럼 오래 걸릴 거라고 예상했는데 생각보다 더 오래 걸렸는데. 자, 월드보스 잡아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은 로키 해놓고 팀 효과 뭐 있는지 볼까? 팀 효과. 뭐로 가야 되나? 애공 리더가 팀 효과 있는데 애공 리더, 아, 여기 있네. 애공 리더 얘로 가고, 이렇게 가, 헬라랑 이렇게 딱 가고, 그리고 또 뭐 있나 볼까? 아, 여기 콜슨으로 하면은 모공이긴 한데 좀 약간 애매해서 이렇게 갈게요. 가보죠. 아, 근데 로키가 쉽다고는 해도 타노스가 버프 지워버린 것 때문에 꽤나 성가셔서 일단 태그하고요. 아씨, 봐봐. 짜증나, 이게. 되게 짜증나. 굳이 타이탄 펀치 아니더라도 저 구체 저것도 엄청 짜증나서 버프 지워버리는 것 때문에 로키한테 또 쥐약이에요. 아하. 아, 진짜. 똥 스킬 썼는데 아파.
오케이. 일단 배리어 써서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다시 또 배리어 써주고, 분신으로 피해주고, 협동 스킬로 피해주고, 오케이. 자, 일단은 요거는 태그 안하고 배리어 딱 해주고, 그렇지. 음성 안 나오네요. 다행이다. 좋아. 진짜. 배리어 먼저, 배리어 해주고. 아, 진짜. 아우, 씨. 가드 브레이크 엄청 나와, 진짜. 야, 타노스랑 싸우다 보면은 가드 브레이크 때문에 너무 짜증나요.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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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배리어. 다행히 배리어 들어왔어. 오케이. 배리어. 좋아. 자, 한 대만. 한 대! 아씨, 한 대 아니야. 오케이, 두 대. 좋아. 이게 타노스 버프 지우는 것 때문에 좀 짜증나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도 로키가 쓸만하다는 거를 증명해주는 게 아니었나 싶네요. 자, 월드보스 얼티메이트 가볼 건데요. 슈퍼자이언트가 보시게 되면은 소환수가 아닌 영웅에게 공격받을 경우 피해량 80% 감소, 그리고 소환수의 공격 방어 150% 증가, 이렇게 해가지고 소환수에 특화된 그러한 보스라서 요거는 로키가 요거를 1tier라도 깰 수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리더는 헬라, 에너지 공격력 해놓고요. 딜러로 로키, 그리고 공포 때문에 이거 와스프를 데리고 가도록 할게요. 자, 협력팀 스트라이커는 회피무시를 4명 데리고 가고, 샤론으로 슈퍼빌런 10% 하나 이렇게 들고 갈게요. 가자.
배리어. 협동 스킬 발동. 그래서 일단 데미지 주고요. 배리어. 아, 슈자 저 새끼 이거 분신 공격 피하는 거 보셨나요? 아, 이거 너무 얄밉네. 아, 근데 이거 초반부터 이거 피가 반이나 깎여가지고 이거, 아, 미치겠네 이거. 아, 일단은 페이지 넘어가긴 했는데, 아, 피가 너무 없어. 일단 분신 소환해주고, Barrier. Barrier, barrier, barrier! 오케이. 아, 제발. 피하지 마라, 슈자여. 협동 스킬. 난 너를 깨고 싶다, 슈자여. 아! 아, 진짜 너무 빨빨거리면서 도망다닌다. 얘 지금 펜리스급 극혐인데? 빨빨거리면서 도망다니는 게. 펜리스가 걔 아스그라드 늑대 있죠. 보스 늑대. 걔인데, 아, 걔 월드보스 invasion 할 때 빨빨거리면서 도망다니는 거 완전 극혐이잖아. 야, 도망가지 마라, 진짜. 너무, 너무 빨빨거린다, 진짜. 아, 아, 안 돼. 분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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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리어, 배리어. 자, 지금, 아! 협동 스킬로 최대한, 배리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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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분신. 배리어. 오케이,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과연? 될 것 같은데. 제발, 분신 힘내. 분신. 분신 삼아 힘내.
협동 스킬! Yes! 어우, 야, 마이크 넘어질 뻔했어. <laughs> 어씨. 오, 다행이다. 와우! 아씨. 다행이네요. 그 첫 번째는 아니고, 아슬아슬하게 7만 점인가 8만 점인가 남겨두고, 클리어를 못했었는데, 그래도 스펙을 조금 올려주니까, 클리어를 하네요. 오케이. 그리고 그냥 팁이 있다면은, 최대한 슈자 가까이에 붙어가지고, 분신들이 셉터볼트를 쓰잖아요. 셉터볼트가 이게 슈자가 멀리 있으면 빗나가거든. 그러니까 슈자 가까이에 붙어서 분신들 셉터볼트가 빗나가지 않게 딜이 최대한 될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게 공략 포인트인 것 같네요. 자, 로키 섀도우랜드 가보도록 해보죠. 지금 5층에 지금 빌런 난투가 두 개 있는데, 빌런 진영 유니버설 타입 딱 로키죠. 그리고 빌런 진영 베놈이랑 카니지랑 이렇게 나오는 애들인데, 여기가 특히나 어렵긴 한데 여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 울트론 난투는 로키로 좀 쉽기 때문에 여기를 한번 해보고 안 되면은 울트론 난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일단 왜 어렵냐면은 이 시식이 남발하는 애들이 많아서 그 기절 맞고 아무것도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건데, 이거 베놈 저놈 새끼 저거 다다니트도 그렇고, 아하, 걸렸죠. 이런 식으로 시식이 한번 맞으면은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일단 여기는 로키로는 걸으시는 게 맞고, 여기 울트론 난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그냥 로키로 애들 소환해놓고 배려 걸어놓고 도망만 다니면은 깨져 있기 때문에 로키로는 굉장히 간단한 층이라는 거. 오케이. 스킬 쿨 타임 돌아오면은 이렇게 써주고 돌아다니다가 써주고, 근데 다 쓰기보다는 셉터볼트 정도만 이런 식으로 써주면 괜찮아요. 다른 거 쓰다가 쳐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새 끝나있죠?
자, 이런 식으로 울트론 난투는 로키로 굉장히 간단하게 처리를 할 수 있다라는 거. 자, 이 로키는 조금 더 올라가서 다른 곳에서 한번 써먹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13층에서 일단은 빌런 진영 유리잖아요. 물리 피해 반사고, 물리 피해 반사, 그러니까 에너지 쓰는 애들을 지금 웬만한 2tier 말고는 다 썼어요. 아직 13층이라서 1tier를 좀 써먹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써먹으려 그러면은 로키인데, 로키를 뭐 굳이 여기서, 여기서 뭐 써도 되지. 써도 되긴 하는데, 뭐. 여기서, 로키 써볼까요, 로키? 13층 정도면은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1층이니까. 그러니까 1tier니까. 로키 그냥 산책하면 돼요. 13층 정도면은 아직 쓸만합니다. 그러니까 분신 소환하고 쿨 돌아오면, 산책하다가 쿨 돌아오면은 스킬 써주고, 요거 반복하면 됩니다. 로키로 또 이 정도면, 요 정도 층에서 데미지 또 잘 들어가. 데미지 또 시원시원하게 들어가죠. 금방 죽고 헐크 보스 나왔고요. 킹핀도 뭐 금방 죽을 거고. 자, 이런 식으로 로키로는 아주 쉽게 클리어가 된다는 거. 야, 죽겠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 로키 캐릭터 리뷰를 해봤는데요. 로키가 이게 예전에는 엄청나게 좋았던 캐릭터 이었지만은 지금에 있어서는 그만큼 다른 좋은 캐릭터들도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만큼 밀린 모습을 보여줍니다만, 저는 믿고 있습니다. 이 뒤에 토르 영화가 개봉이 예정이 돼 있죠. 그 영화가 나오면은 또 유니폼이 또 나오지 않겠습니까? 퓨처파이트라는 게임이 유니폼이 나옴으로 인해서 캐릭터의 상향이 되는 그러한 계기가 되기 때문에 로키가 유니폼으로 인해서 또 한번 상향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니폼이 나오지 않아도 지금 메타에서도 로키는 충분히 강하다라는 거 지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고, 지금 제가 이게 초보분들이 키우셔도 그다지 후회가 없는 캐릭터라는 거, 지금 키워도. 아무튼 제 총평은 이렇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면은 될 것 같네요. 자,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앞으로도 좋은 영상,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